자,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이제 계속 터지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지금 이 명태균의 도덕성에 일종의 상처를 내기 위한 이 고도의 언론 전략이거든요. 또 터진 게 김건희가 봉하마을 갈 때 전용 열차를 타고 갔대.
야,
거기에 타고 갔다는 거만. 이게 뭐 저기 쇼핑 친구도 전용기 태워서 외국도 가는데 국내에서야 뭐 이게 뭐 대수겠어요 싶지만 이건 역시도 사실은 국세를 마음대로 유용한 거예요, 세금을.
야, 그치? 어. 그러니까 대통령 전용기에 나토 신씨를 태운 데에 이어서 전용 KTX에 명씨를 태웠네.
공식 수행원도 아닌 명씨를 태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한 번도 아닌 두 번 이상을 태웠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이서 뭐 아무 관계 아니다라는 것보다도 나는 늘 말하지만 영적인 관계로 묶여져 있는 둘은 나름대로는 굉장히 긴밀한 관계일 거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김건희 주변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나는 김건희하고 특별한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김건희는 그런 특별한 관계에 있는 남자들이 많아. 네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아. 예?
잠깐만. 그 특별한 관계가 재태기 오빠와 같은 그런 관계야? 아니면
모든 관계가 그럴 순 없지. 물론 상반신 위주로 만나는 사람도 있고 하반신 위주로 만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platonic하게도 만나고 에로스하게도 만날 수 있는 거지, 남녀 관계.
그렇죠. 그건 무슨 말이야.
문제는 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엮여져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김건희 밑에서 이렇게 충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아.
대단한 흡입력이다. 대단한 사교성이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교성이요?
네. 그런 와중에 김건희가 휴대폰 번호를 바꾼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빠, 내 전화 <laughs> 바뀌었어요. 오빠, 나 이제 일로 연락해도 놀라지만 나야.
아니, 그 목소리를 들으면 누군지 그냥 알지.
오빠, 하도 난리 쳐가지고 번호 바꿨어.
비슷하다. 송 작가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왜 지금 번호를 바꾸냐는 거야. 휴대폰을 안 쓰는 것도 아니고, 어? 지금 과거 전화번호를 명태균 폰이나 검찰 수색 과정에서 찾았을 때, 어?
응,
그 폰을 조회를 해보면 지금은 살아있는 김건희 전화번호로 나올 수 있겠지.
응.
김건희 주변 인물로 나올 수 있겠지. 근데 그 폰을 없애가지고, 저기를 말하자면 호적을 끊어놓는 거야. 번호를 없애놓는 거야. 그러면 지금 검찰 조사를 해보면 무슨 번호로 나올까요?
이번에 새로 만든 거요?
없는 번호로 나오는 거죠.
나오고, 이번에 새로 그거 만약 가져가면은 새로 바꾼 걸 가져간다는 얘기잖아요.
아니지. 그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과거에 김건희의 전화번호로 주고받았던 통화들이 어디서든 기록이 앞으로 나올 건데 그걸 없애버리니까 증거인멸이죠.
응. 그거는 없애버리니까 아예 증거인멸이에요?
검찰이 수사를 하다가 번호를 본단 말이야.
응.
이 번호가 많은데 조회를 해보면 지금은 해지된 넘버라고 나온단 말이지.
나오겠지.
그러면 해지된 넘버면 구속영장을 쳐갖고 해지 전에 명의자가 누군지 찾으면 김건희가 나와. 근데 얘네들은 해지된 넘버네. 아, 그냥 지나가 라고 갈 거라는 거지.
포렌식 하면 되잖아. 휴대폰 다 압수수색 해가지고.
아니, 포렌식이 필요가 없다니까. 포렌식을 해서 통화 기록을 뽑았어.
응.
뽑았는데 거기에 번호가 있어. 조회를 해봤더니 없는 번호야.
아, 근데 눈이 해지된 번호입니다.
해지된 번호야. 그럼 그 해지된 번호의 전주인을 찾아야 되잖아.
응.
압수수색을 해갖고 찾아야 되잖아. 안 찾고 그냥 가면 어떻게 돼?
그냥 간다.
김건희하고는 통화한 적이 없는 게 되는 거야.
없는 게 아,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번호를 바꾸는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뭐 번호를 바꾼 게 뭐가 중요해? 아직도 계속해갖고 전화는 할 건데, 어?
아.
새로 받은 번호로 옛날 주소록 받아가지고 그대로 그 사람들이랑 똑같이 전화를 할 건데 그게 뭔 의미가 있냐는 거지. 앞으로 김건희, <laughs> 명태균 관련해서 번호 조사할 때 해지된 번호라서 조사 안 했습니다 이 소리 안 나오게끔 철저하게 해지된 번호라서 전 명의자가 누군지 찾아야 돼요.
음. 아니, 검찰이 그렇게 사사치 뒤졌는데 해지된 번호래잖아요. 하면 우리가 이 새끼들 그 해지된 번호 핑계로 넘어가기만 해봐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벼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상황은 매우 안 좋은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왜냐면 아니, 우리한테 안 좋은 거죠.
누구한테 안 좋다고요?
왜냐면 명태균하고 이준석이라 갖고 퉁을 치고 깔끔하게 거기다 묻어버리려고 하는. 왜냐면 도이치모터스보다 이게 훨씬 더 쉬워요. 도이치모터스는 관련된 계좌 정보나 증권 거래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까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우기려면 이번처럼 말도 안 되는 불기소를 하는 거 말고 방법이 없거든.
이야.
근데 이번에는 기소를 하면서도 김건희 관련된 연결고리만 잘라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쉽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그거 모를 때야. 우리가 이런 조사를 하고 있는지 검찰이 뭔 지랄을 하는지 모를 때고 무슨 조작질을 할지를 우리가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절대로 당하지 않는다. 니들 맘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